뭐요?
고프로인가?
고프로 같은 거?
응.
있어요, 집에.
아, 있어? 근데 왜 안 써요?
근데 고프로가 화각이 일반 핸드폰보다 자연스럽게 안 나와요.
아, 그래요?
이게 스포츠용으로 그러니까 잠수할 때는 고프로 쓰는데 그 외에는 고프로 잘 안 써요.
어, 어, 어. 아, 그렇구나. 근데 화질이 고프로가 훨씬 낫지 않아요?
그러니까 막 뛰어다니면서 막 찍고 이런 거는 고프로가 난데
어. 그거는 짐벌이잖아. 뛰어다니면서 찍는 건.
원래 그게 이제 고프로가 짐벌 이제 유튜브가 좀 활성화되기 전에는 장단점이 있어요.
어,
그 뭐 물속에서 찍는다거나 무슨 막 약간 레포츠 할 때 쓴다 그럴 때는 고프로가 좋고 일반 유튜브 찍을 때는 이게 낫고.
음, 어. 아, 그렇구나.
핸드폰이 더 낫고?
어.
예.
근데 무겁잖아.
고프로가.
고프로?
아니, 이 핸드폰, 나처럼 연약한 여자들은 팔이 아파서. <laughs>
특수 효과를 이렇게 새 이렇게 지나가는 거
고프로가 더 가볍나? 그게 더 무겁지 않아요?
고프로가 훨씬 가볍지.
고프로가?
그것도 요만한데.
그래?
가벼워요.
아, 가벼워.
그럼 완전 가볍지.
그건 얼만데요?
50, 60만 원인가?
음,
근데 우리나라 아 이거 얘 잘 짚었어.
어, 어.
고프로는 우리나라한테 서비스가 똥이야 정말.
아,
그래서 전 세계에서 우리는 AS가 정말 제일 똥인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우리가 호구야?
고프로가. 그래서 고프로 나는 사실 고프로를 이제 그 레포츠 할 땐 쓰지만 그거 외에는 안 썼으면 좋겠어 진짜.
음, 아. 이 인터뷰를 고프로 업계가 듣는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괜찮아. 나 고프로 안 쓸 거니까.
괜찮아?
나 이미 쓰고 있는데 뭐. 아 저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저 고프로를 사랑합니다. 고프로 9을 쓰고 있고요. 고프로를 <laughs> 죄송합니다. 고프로 좋아합니다. 네. 그거는 개인적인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 카더라.
그러니까,
또 그렇지 또
하더라.
어, 카더라.
앞으로 또 고프로가 AS를 또 잘 해주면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 많이 쓸 거라 생각합니다.
젊은 애들은 많이 쓰더라고.
어. 나는 장 대표님 말 듣고 고프로 안 쓸 뻔.
근데 요즘에 DJI로 많이 바뀌었어요. 고프로 말고 요 DJI에서 나오는 거 조그만 그 촬영 그 뭐더라? 하여튼 그게 있거든.
뭐? 어?
오즈모
아, 오즈모 포켓?
뭐 하여튼 있어.
어, 어, 그렇구나.
그게 훨씬 좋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제 우린 잠수하면서는 걔는 방수가 잘 안 되니까.
응, 응, 응.
그래서 그거
맞아.
물속도 찍어요?
어, 물속도 찍어요.
아니 물속에서
음,
어, 고프로로 물속 많이 찍잖아.
그거 갖고 가서?
어, 응.
우리 와이프 찍은 영상 있잖아요.
그래.
물속 많이 찍어요. 고프로로 많이 찍잖아. 그러면 물속 찍을 때 핸드폰 들고 이렇게 들어가 찍을 거야?
나는 영상 찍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지.
왜 물속 영상 되게 많잖아요.
수압이 일반 핸드폰으로도 들고 들어가 찍는 애들이 있어.
어,
근데 이제 이게 5m인가 핸드폰은 5m인가 방수가 안 될 거예요.
음, 음.
그 이상 수압으로 10m, 20m 내려가면 물 다 들어가지.
아, 어, 어.
압력이 엄청 세지니까.
그렇지, 그렇지. 압력이 세니까. 응, 맞아.
무서울 것 같아, 물속.
고요해요.
응?
고요해.
그러니까 이상할 것 같아.
고요해. 소리가 안 들려.
난 좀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아니 근데 웃기는 게 뭐냐면 되게 고요한데 밖에
어.
무섭지 않아?
소리는 엄청 잘 들려. 그게 이 물속으로 울려서 퍼지기 때문에 밖에서 뭐 소리 지르면
어, 어, 어. 들려요?
아, 밖에서 소리 지르면 들려?
쫙 들려.
어, 신기하다.
근데 되게 고요해.
어,
이쪽 귀하고 이런 데 다 물이 차니까
어,
예, 예.
그게 되게 편해.
아, 아,
물속에 들어가서
편하네요? 무서운 게 아니라?
처음에 무섭죠. 처음에 할 때 무서운데 이제 나중에 한 20m 내려가서 이렇게 있으면 되게 고요해요.
무서울 것 같아.
음. 그런데 아무것도 우리 스케치북 하면은 연습용으로 수영장 밑에 들어가잖아. 그럴 때는 무서울 것 같다. 왜냐면 바닷속은 그래도 물고기나 산호초들이 있으니까 그거 구경하느라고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연습용 그 거기 들어가면 수중 연습용 있잖아요. 우리 100m, 200m 그런 데는 무서울 것 같다.
연습용 풀장에서는 사람이 안 죽어요.
어.
다 사고가 바다에서 나는 거야.
그래? 어. 아, 그래? 어.
바다에서 죽어요. 그 몰차노바인가?
어.
아, 누구지?
어.
하여튼 전 세계 그 여자 중에 세계 챔피언 기록 갖고 있는 사람도 시합 때는 안 죽었다가 연습하다가 죽었어.
어. 어. 응? 응.
40m에서.
그 수영하고 안 하고 상관없다면서요.
대박이다.
상관없어요.
어.
그치?
그거 너무 위험해.
못하는 사람도 그냥 다이빙 하는 거야?
우리 심지어 나 처음에 배울 때 아예 물에 물공포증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음,
근데 그게 어떤 강사를 만나냐에 따라 달라. 그 강사가 잡고 들어가서 잘 해주고 또 특히 여자분들은 잘 해줘.
음,
남자들은 이렇게 내버려두는데 뭐 빠져 죽든 말든 막 내버려두는데 <laughs> 여자분들은 잘 잡아주고 뭐.
어.
나 잘생긴 강사 있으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대표님 같은 분이면 어떻게?
어, 어. 안 배워.
왜 이렇게 외모 만능주의가 정말 힘든 거예요.
어. 뭐,
가지고
서로 전화하는 거 아니야 지금? 나 얘기 듣기 싫어서?
아니야. 어, 너 말해.
비 와가지고.
어?
근데 그 여자가 약간 맨날 말이 바뀌나 봐. 왔다리 갔다리.
어.
힘들지. 말 바뀌는 사람하고 힘들지.
그것 때문에 말 바뀌는 사람 힘들지. 아, 그것 때문에.
그리고 약간 좀 상처되는 말도 가끔 하고, 말로.
아.
그러고 보면 우리 대표님은 참 천사야. 그런 면에서는.
<laughs>
갑분싸 칭찬.
갑자기 카메라 돌아가니까 칭찬.
썩, 얼굴 표정이.
어, 카메라 켰지? 어, 카메라 돌아가지? 아, 진짜. 원래 카메라 돌아갈 땐 칭찬을 해주고 카메라 끄면 욕하고.
응.